어떤 거구나.
참고로 저를 찍고 있습니다.
어, 보지 마, 나.
네, 저 찍고 있어요, 지금.
나 보면 안 돼.
어, 눈썹 사라졌네. 네.
부끄러우니까.
알겠어요. 어제 영혼, 영혼 폭풍 잠방 이후에 오늘은 이사온 겨짱 집에 왔습니다.
아,
이제 제가 알바하는 매장에 가서 밥 먹고 밥 먹고
어, 바로 가서 밥 먹을 거야?
네.
아, 그래?
배고파요.
난 배 안 고픈데?
그래요? 지금은 네 시 오십육 분.
벌써, 씨.
세 시에 보자고 해놓고 과연 오늘 업로드 몇 시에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럴 겁니다.
아, 그거 입어볼까?
매장 왔고 이제 신메뉴를 먹을 거예요. 신메뉴는
오, 이거 엄청 카라인가 보소.
이거. 아, 그, 안 매워요.
아,
맛있게 먹어야죠. 고마미소 라멘. 이건 매운맛을 시켰습니다.
음.
음, 맛있겠다.
고마가 뭐야?
깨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깨가 많은 거야?
네. 다 먹었어요.
나는 많아, 나는 돈이 많아.
여기 뭐가 났다. 많아 많아.
없어, 없어. 이제 본전 없어.
배부르다. 이제 우리 다이소 갔다가 라이프.
예예.
예예, 다이소로 고고. 어디고 이리고요?
비제이세요? 왜 이렇게 <laughs> 이런 말투 쓰지 마.
와, 진짜 예쁘다.
왜 그러는 거야?
근데 진짜 예쁘네요.
어떻게 이렇게 입에 착 달라붙어?
하늘이 예쁘다.
뭐만 하면 오지고요, 지리고요.
하늘 예쁘다고 하는데 옆에서 오지고요 지리고요 하고 있어.
어, 하늘이 오지고요. 저 구름선 지리고요. 지렸어요, 이미 한 번.
수동으로 자전거를 채우는 그녀.
예, yeah, 수동짱.
과연 짱일까요?
아날로그 짱.
과연 짱일까요? 집에서 이제 밥 해 먹으려고 쌀통이랑 소분할 통이랑 그리고 요놈을 살 겁니다. <laughs> 스파게티 소스도 명란크림 하나, 이게 뭐지? 나보리탄? 나포리탄. 페페론치노. 우선 명란크림 먹고 맛있으면 다른 것도 사봐야겠군. 뭐, 여기 다이소 이런 게 있어요. 우유에 냄새 배는 걸 막아주는 그런 애. 안 그래도 지금 냉장고에 김치 냄새 때문에 우유를 마실 수가 없는데 얘를 잘 써서 우유를 많이 많이 마셔서 키가 무럭무럭 자라게.
안 커, 이제.
너무해. 아, 袋大丈夫です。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はい。
すいません。お預かりいたします。こちら全部黒なし。
はい。
かしこまりました。エコ還元にひゃくです。
はい。
で、はちじゅうさんえんのお買い上げになります。会計はよんばんでお願いいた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支払い方法を選んでください。よろしければ。レシートをお取りください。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レシートをお取りください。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はい。